사진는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걸그룹 대전, 서머퀸 전쟁이라 불린 칠월에 이어 팔월 가요계도 뜨겁다. 아이콘, 레드벨벳, 방탄소년단 등이 팔월 컴백을 확정지으면서 시상식을 방불케 하는 라인업을 형성했다. 오는 팔월 이일 아이콘은 미니앨범 유키즈, 컨티뉴, 유키즈, 컨티뉴를 발표한다. 유키즈, 컨티뉴는 지난해 오월 시작한 유키즈, 비긴, 유키즈, 비긴과 올해 일월 리턴, 리턴을 이은 삼 부작 시리즈 완결판으로 열정과 노력을 지속하겠다는 의미를 담았다. 올해 초만 해도 아이콘은 약해진 국내 입지와 회사를 향한 팬들의 보이콧 등 몇몇 악재를 만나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었다. 비아이 역시 우리는 바닥을 찍었다 라는 말을 했을 정도로 아이콘에게 사랑을 했다는 새로운 출발선과도 같은 의미였다. 주로 힙합 색채가 짙게 묻어났던 음악을 선보였던 아이콘은 이전보다 대중성이 높은 사랑을 했다로 변신을 시도했고 이는 절묘했다. 사랑을 했다는 무려 사십삼 일 동안 주요 음원 사이트 실시간 음원 차트 일 위를 차지하는가 하면 육 주 연속 주간 차트 일 위, 음악방송 십일 관왕을 기록하며 자신들의 최고 기록 경신은 물론 가요계 보이그룹 십 년사를 새롭게 썼다. 아이콘은 이번 앨범으로 같은 소속사 식구인 블랙핑크의 성공을 이음과 동시에 자신들이 기록한 성과에 도전하게 됐다. 더 남성적이고 섹시한 매력을 드러낼 것으로 예고된 가운데 연타석 흥행을 기록하며 입지를 다질지 기대를 모은다. 사진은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레드벨벳은 팔월 육일 컴백을 확정지었다. 여름 미니앨범 Summer Magic, Summer Magic을 발표하는 레드벨벳은 이미 지난 십구일 신곡 뮤직비디오 촬영을 마친 상태다. 칠 개월 만에 컴백한 레드벨벳은 지난해 이월 루키를 시작으로 칠월 빨간 맛, 십일월 Peekaboo, 이천십팔 년 일월 배드 보이까지 연속 히트 행진을 이어가며 대세 걸그룹다운 활약을 펼쳤다. 특히 지난해 발표한 서머 송 빨간 맛 이 국내 음원 차트 all kill, 빌보드 월드 앨범 차트 일 위, 이천십칠 한국갤럽 선정 올해의 노래 오 위에 오르는 등 메가 히트를 기록하며 레드벨벳에게 이천십칠 년 서머퀸 타이틀을 선사해준 만큼 올해 선보이게 될 레드벨벳의 여름 앨범에 더욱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사진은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방탄소년단은 팔월 이십사일 리패키지 앨범 Love Yourself 결, Answer, Love Yourself Answer로 삼 개월 만에 컴백한다. Love Yourself 시리즈는 방탄소년단이 앞서 선보인 학교 삼 부작, 청춘 이 부작, Wings와 외전에 이은 시리즈로 기승전결에 따라 앞서 영상과 앨범을 통해 기, Wonder, 승, 허, 전, Tear를 선보인 바 있다. 이번 앨범은 시리즈의 마지막인 결, Answer이다. 사랑의 설렘과 두근거림을 표현한 기, Wonder, 승, 허에 이어 전, Tear를 통해 이별을 마주한 소년들의 아픔을 표현했던 방탄소년단은 이번 앨범에서 모든 것을 겪은 후 가면을 벗고 진실된 나 자신과 마주한 소년들의 모습을 보여줄 예정이다. 이번 앨범에는 기존 발표곡 외에 신곡 일곱 곡이 수록된다. 앞서 Love Yourself 전 Tear, Love Yourself Tear를 이천십팔 빌보드 뮤직 어워드에서 최초 공개하며 역대급 컴백을 알렸던 방탄소년단은 한국 가수 최초로 빌보드 뮤직 어워드 이 년 연속 Top Social Artist상을 수상한 데 이어 케이팝 최초 빌보드 이백일 위, 탑 백십 위 진입, 선주문만 백오십만 장 등 연이어 최초, 최고의 기록을 쏟아냈다. 이번 앨범 역시 반응이 뜨겁다. 리패키지 앨범 Love Yourself 결 Answer, Love Yourself Answer는 이미 국내 선주문 백오십일만 장을 돌파, 리패키지 앨범임에도 불구하고 방탄소년단 자체 기록을 경신했다. 이번 앨범의 선주물량은 국내 음반 도소매상으로부터 일주일간 주문을 받은 물량만을 집계한 수치라는 점에서 더욱 놀라운 결과라 할 수 있다. 기록소년단이라는 수식어가 등장했을 정도로 가파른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는 방탄소년단이 이번에는 또 어떤 기록을 쏟아내며 한국 가요사에 어떤 족적을 남길지 전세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방탄소년단은 앨범 발매 다음 날인 팔월 이십오일 서울 잠실 올림픽 주경기장을 시작으로 북미, 유럽 열 개 도시에서 이십일 회 투어 공연을 시작할 예정이다. 이하나 기자 sestar 골뱅이 sedaily 닷컴 저작권자 서울경제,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 엑스씨.